안녕하세요, 안도사입니다. 사월 십칠일 안강망배에서 싱싱한 어, 이미 왕특대 갈치를 입판을 받았습니다. 오지 정도 되는 사이즈의 어마어마한 큰 사이즈의 이미 특대고요. 그 다음에 한 상자에 다섯 마리가 들어가 있는 오미갈치도 입판을 받았습니다. 오미갈치는 오늘 사이즈가 크고 작은 게 섞여 있습니다. 그만큼 갈치가 안 나오고 귀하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귀한 먹갈치 필요하신 분들께 오늘도 잘해서 보내드릴게요.
한 상자에 열다섯 마리씩 들어가는 십오 미 갑오징어입니다. 지금은 갑오징어 철이고요. 가장 어, 살이 포동포동할 때입니다. 갑오징어는 횟감은 안되고 볶음이나 숙회 가능하고요. 그리고 한 상자에 열다섯 마리씩 들어가는 십오 미 서대입니다. 지금 서대철인 거 아시죠? 그만큼 살이 포동포동하고 가장 맛있을 때입니다. 서대를 꼭 한번 드셔보세요. 그리고 삼십 미 가자미입니다. 한 상자에 삼십 마리씩 들어가는 삼십 미 가자미. 가자미 살이 포동포동합니다. 가자미를 튀겨 먹거나 지져 먹으면 너무나 맛있는 밥 반찬이 됩니다.
안녕하세요. 사월 십칠일 안강망배에서 저희가 사이즈가 크고 작은 게 섞여있는 발아금태를 입판을 받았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이렇게 사이즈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 점을 알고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크고 작은 게 섞여 있다는 거, 가성비 좋은 금태 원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. 안녕하세요. 사월 십칠일입니다. 오늘 안강망배에서 귀한 사시미 참돔을 입판에 받았습니다. 윗단은 삼십 센티미터가 나오는데요. 속단은 작은 거는 이십오에서 삼십까지 나오니까 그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사시미 참돔이 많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. 그만큼 귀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서둘러서 구매해 주세요.